녹화를 시작하고요. 유화 유래합니다. 오늘은 또 무엇을 할 것이냐? 이제 저번 영상과 달리 또 크리스탈 쓰는 건데요. 제가 또 이거 또 지르는 게 거의 이제 처, 초반이잖아요. 이게 처음이라서 우선 십육만 오천 원 충전해놨고요. 이걸 어떻게 쓸 거냐? 이제 오늘은 옷감 패키지 한번 써볼 겁니다. 옷감. 이게 두 번인가 깔 수 있다고 들었어요. 이게 두 번인데 이, 이 돈이면 한 두 부위 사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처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아바타가 비싸요, 생각보다. 지금 비싸대요. 많이 비싸졌대요, 창술사가. 제 아바타가 원래 한 이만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틀 전만 해도 이만 정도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막 한 이만 육천, 칠천까지 뛰어가지고 저는 저의 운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운 믿어볼게요. 예. 패키지. 옷감 패키지 세 개 사볼게요. 세 개. 아, 제발. 입니다. 이거는 강선이 형. 다섯 개 삽니다. 이거 십육만 오천 원치. 몇 번 깔 수 있죠? 열 번 깔 수 있죠? 열 번. 아, 제발 구매하겠습니다. 가자. 야, 두 부위만 뜨면 되잖아. 두 부위만. 두 부위만 딱 띄우자. 두 부위만. 오케이, 갑시다. 다섯 개 구매! 하고 받아주겠습니다. 가자고. 받아준다. 받아주겠습니다. 와, 야, 이제 끝났어. 이제. 이제 여기서, 어? 끝났다. 이제 뜨자. 두 번만 뜨자. 두 번. 내가 십 퍼센트 두 번이면, 아, 근데 솔직히 하나라도 뜨겠죠? 하나라도 떠야 되는데 이거. 하나라도 떠야 되는데. 와, 잠시만. 창술사. 아, 내부인데. 아, 나 초심자 버프 없나? 초심자 버프 없나? 우선 무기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어떤 부위가 제일 비싸? 어, 부위, 비싼 부위부터 우선 뽑고, 뽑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이거. 어허, 쉽지 않아. 우선 뭐 창 같은 무기 같은 거 있으면 이해 같은 거 그냥 살 것 같아요. 하의나 이외 이런 거. 우선 상의, 하의, 상의. 하의가 비싸네요. 하- 기본적으로 하의가. 하의 한번 뽑을게. 하의. 하의가 뭔가 비싸네. 하의 가보자고. 하의. 아, 이뻐. 하의가 이쁘긴 해. 하의. 와, 근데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와, 우선 십 퍼센트라고 해. 확률 십 퍼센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발 강선이 형 가자. 제발 가자. 가자. 아, 뭐야 이거 팬티는. 아하, 제발. 아직 많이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다. 가자. 가볼게요.
하이 가보겠습니다. 가자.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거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와, 게이드 게이드. 잠시만. 야, 이거 이거 필 타야 된다. 가자. 우선 하이 뽑았다. 하이 뽑았다. 이 이틀 만에 하이 뽑았다 이거. 나이스하네. 개nice다 이거. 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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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상의. 와, 초심자 버프 가 이거? 야, 두 개만 뽑으면 게이득이잖아 이거. 두 개만 뽑고 편안하게 가자고. 편안하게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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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상의 제발 갑시다 이거. 가보자. 자, 상의 상의 가자. 하나 더 뽑자. 가자. 야, 어차피 능력치만 볼 건데 뭐. 아, 성공. 아따. 가보자고. 아, 하나만 더 주자. 하잖아 형. 어? 강선이 형 하나만 더 주자. 오케이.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와, 나이스. 에이트. 상 이트. 와, 미쳤다 오늘. 와, 개미쳤다. 잠시만 잠시만 개미쳤는데 오늘? 다 뽑냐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저 상 이트라고? 뭔데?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잠시만. 이게 바로 초심자의 버프인가? 레벨 사십의 초심자의 버프에게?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와, 잠시만. 모자 간다. 그대로 모자. 그대로 모자 간다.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잠시만. 아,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지금? 와, 잠시만. 바로 모자. 바로 간다. 바로. 짠! 아, 성공. 와, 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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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게이득이야. 지금 게이득이야. 지금 게이득이야. 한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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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바로 바로. 아, 모자가 안 나오네. 아, 모자가 안 나오네. 모자가 안 나와. 아, 이때 한번 틈을 타서 무기. 원, 투, 쓰리. 가자. 아, 이게 원래 현실인가? 이게 원래 현실인가? 보라색이 현실인가? 얘? 아, 근데 지금도 괜찮아. 지금도 괜찮아. 가보자. 가보자. 원, 투, 쓰리. 오! 가자. 아, 아, 뭔가 아쉬운데. 아, 뭔가 아쉬운데. 아, 모자로 가자. 모자로. 모자로 가보자. 바로 갈아타. 모자로 바로 갈아타. 가자. 쓰리. 가자. 쓰리, 투, 원. 가자.
아, 모자가 안 나온다. 모자가 안 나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우선 이거 갈면 되죠? 이거. 오케이. 가보자. 마지막 우선 지금 산 것 중에 마지막이죠. 우선 패키지 중에 마지막. 하나, 둘, 셋, 둘, 하나, 고. 아, 마지막까지 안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쉽긴 한데 우선 갈아봅시다. 이거 우선 분해해주고 우선 갈아줄게요. 희귀 아바 등급 이상 아바 분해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뭐 안 쓰니까요 이거. 오케이, 옷감 오십육 개. 이거면 할 수 있나? 네 번? 네 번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딱 네 번 될 것 같네요. 네 번. 어, 가봅시다. 보자. 가자. 쓰리, 투, 원. 가자. 십 퍼다. 갔다. 아, 아. 한번 다시 가자. 바로 빠르게. 바로 빠르게. 이거다. 아, 이게, 이게 그건가? 아, 좀 이제 무서워지는데? 무기 가자, 무기. 바로 무기로 갈아타. 바로 무기로 갈아타자. 무기. 가자. 쓰리, 투, 원. 가자. 대성공! 아, 아, 너무 아까운데? 아, 너무 아쉬운데? 너무 아쉬운데? 아, 너무 아쉬운데? 가봅시다. 두 번째 마지막. 아, 원래 이게 현실인가? 쓰리, 투, 원. 하나만, 제발 하나만 더. 갑시다. 아, 이게 안 나오네. 아, 이게 안 나와, 어? 이게 안 나오네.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한 번? 두 번 더 할 수 있나? 어차피 이거 안 쓸 거고. 이것도 안 쓸 거고요. 머리 아바타가 뭐 이러냐? 어, 이거 분해하고요. 어, 지금 머리 아바타를 안 쓰고 있거든요? 괜찮나 이거?
아, 귀속되구나. 이거 귀속하는 거 상관없나? 아, 그냥 갈아버려 이거. 아, 모르겠다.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오케이, 두 번 더 할 수 있다 이거. 가자. 가자. 모자 한번 주자. 어? 모자 한번 줘. 우리 모자 한번 주자. 무기를 해야 돼. 아, 모자를 한번 가자. 오케이. 쓰리, 투, 원. 가자. 가자. 아, 이게 안 나오네. 어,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한 번, 아, 이게 안 나오네. 이거 뭐 사, 뭐 사야 됐더라, 이거? 뭐 사, 사야 됐었는데? 뭐 항아리인가? 항아리, 항아리였던 것 같은데? 항아리가 어딨어, 이거? 여기 있다. 오, 우주 항아리. 아니, 열 개를 사면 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아니다, 아니다. 하나만 사자, 하나만, 하나만 사자, 하나만. 하나만 삽시다, 하나만. 저는 더 이상 안 할 거니까요. 하나만. 오케이. 뭐야. 하나만 삽시다, 하나만. 굳이 그럴 필요 없다. 마지막, 마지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 모자로 하자, 모자로. 한 번에 뜨자, 진짜. 오케이. 쓰리, 투, 원. 뜰 때 됐다, 이제. 인정? 뜰 때 됐어. 와, nice. Nice, nice. 마지막 세 개, 세 개 게이득, 세 개 게이득. 이 정도면 게이득이다. 뜰 때 됐다. 인정, 인정, 인정. 끝났다, 끝났다. 야, 그냥 무기 사자, 이거. 무기 사자, 이거. 야, 끝났는데? 야, 이 정도면 게이득이지. 아, 좀 아쉽긴 한데, 무기까지 뽑으면, 아, 근데 그건 너무 욕심이었고. 아, 세 개만 떠도 뭐 이득이지. 지금 뭐 이렇게 했는데. 안 그래요? 아, 이 정도면 개이득이지. 아, 마지막에 떴네, 그래도. 전 껴주겠습니다, 이거. 예, 어차피 이거 낄 거니까. 껴, 그냥. 어차피 갖고 갈 건데. 껴주고요. 다 껴줍니다, 이거. 근데 머리, 뭐, 뭐, 낀 거 맞아, 이거? 머리 낀 거 맞냐, 이거? 뭐, 뭐, 뭘 벗겨놓는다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안, 안, 안 빼졌구나. 오케이.
어, 뭔가 좀 그 느낌이 있네. 아, 그 느낌이 있네, 뭔가. 아, 뭔가 느낌이 있네. 인정, 인정, 인정. 느낌 있네, 확실히. 아, 흰색이 더 비싸요? 아, 색깔이 달라요, 이게 또? 아, 맞다. 색깔이 뭐 다른 거 같더라고, 이게. 하얀 머리, 검은 거, 검은 거. 아, 이거 좀 하얀 거 아쉽다. 이거, 이거 좀 하얀 게 이쁘던데, 아까쯤에. 이거 뭐지? 하얀 게 이쁘던데. 아, 북이면 뽑았으면 딱 맞았는데. 검은 거. 하얀 게, 하얀 게, 검은 게 뭔가 왜 더 비싸지? 어쨌든. 가격은, 와, 진짜 살벌이 아바타 가격. 얼마죠, 지금? 제가 십육만 오천 원 썼거든요? 근데 개당 이만에만 잡아도? 아, 근데 이득 같은데, 세 개면? 세 개면 이득 아닌가? 세 개면 개이득 아닌가, 이거? 맞죠? 세 개면 개이득이죠, 이거? 개이득 같은데? 어, 근데 나쁘지 않, 생각보다 근데 이쁘다. 이쁘긴 하다, 이거. 생각보다 이쁘긴 해. 오, 야, 파란 기운이 그냥 감싸네. 어? 생각보다 이쁘긴 하다. 이제 이게 아바타도 입혀지죠, 이게. 이걸로 입, 입, 입고. 오, 이뻐. 뭐야. 이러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 덧입기 중인데. 맞지? 뭐. 뭐, 이 정도면 괜찮네요. 아, 무기가 좀 아쉽네. 아, 무기 못 본 게. 아, 우선 여기까지. 그래도 이쁘네요. 아바타 꽤. 빼시고. 아, 이거 빼시고. 전압이 그래도 꽤 무기만 뽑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꽤 이쁘네요. 우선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래였습니다.